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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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아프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미스트롯 쓰리 비 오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가족은 저랑 엄마랑 할머니입니다. 엄마가 간호사라는 직업 때문에 같이 살지도 못하고 돌 때부터 지금까지 할머니랑 단둘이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
또 시작이가. 아침부터 어지럽다. 좀 이따가 해라.
진짜 킹받네.
뭐 킹 받아. 오늘 킹 몇 번 받을 건데?
오늘 백 번.
오십 번만 해라.
제가 원래 챙김을 많이 받는 성격이라. 이쁘게 말려주세요.
오면. 근데 있잖아. 바로 서서 해라. 바로 서서. 야, 전부 다 한박 한박이잖아. 저 가수가 저음을 잘해야 돼. 고음 지르는 거는 누구나 다 해. 사뿐사뿐 쿵쿵 말고. 너 노래 계속 해야 되니까 노래를 많이 배워야 돼. 많이. 그거 네 다리가 제일 굵어. 이래 보면 화면에 일곱 명 중에.
아, 그냥 먹어. 제가요? 네. 네. 아, 할머니가 연습을 너무 힘들게 시키니까 할머니랑 하기 싫다, 살기 싫다라고 그냥 이렇게 어렸으니까 말을 한 것 같아요. 네. 음, 할머니는 그냥 저 하나를 위해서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.
우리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신 할머니, 엄마
이만큼 올라오는데 말을 못하겠다. <laughs> 무슨 말을?
엄마가 고생 제일 많이 하고 있다는 거.
다 고생했지 뭐. 그 뭐 지켜보고 있는 네 마음 편했겠나. 나빠 없으니까 제가 저러지. 할머니 손에 자란 애들이 다 저렇지 뭐. 그런 소리 안 들으려고 내가 유진이한테 더 엄하게 했고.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것도 다 받아주는 유진이도 고맙고 잘 살아준 유진이가 나는 제일 고맙다. 이제는 울지 말자. 아, 이제는 울지 말고 살자. <laughs> 진짜 많이 울었다. 울지 말고 살자 이제. 유진이만 잘 됐으면 됐지 뭐. 안 그렇나?